아이의 미래를 결정짓는 규칙적 일과 루틴. 정해진 시간에 잠을 자고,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 씻고, 정해진 시간에 학교에 가고, 정해진 시간에 과제를 하고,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하는 규칙적이고 반복적인 일과 루틴. 규칙적이고 반복적인 일상을 의미하는 루틴 중에서도 가족과 함께하는 가족 루틴이 아이의 두뇌, 특히 전두엽 발달에 영향을 미치고 학교 학업과 또래 관계, 더 나아가 대학에서의 생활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평범한 일상인 가족 루틴이 이렇게 일생에 걸쳐 장기적이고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이유는 가족 루틴이 아이의 행동 조절력에 직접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기 때문입니다. 행동 조절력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 그 목표를 기억하고 필요한 곳에만 주의 집중력을 발휘하고 필요한 행동들을 실천에 옮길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높은 행동 조절력을 가지려면 주의 전환 능력, 단기 장기 기억력, 정서 조절 능력, 억제적 조절 능력 등 전두엽의 실행 능력들이 골고루 갖춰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가족 루틴은 어떻게 행동 조절력을 높여준다는 것일까요? 생각해 볼까요? 가족 루틴이 잘 만들어진 가족은 평일에는 함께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하고 각자 학교와 직장에 나가고 저녁에 모여 대화의 시간을 갖습니다. 주말에는 함께 종교활동을 하거나 대청소 혹은 나들이 등의 가족 이벤트를 정기적으로 갖죠. 이런 경우 아이들은 앞으로 어떤 일정들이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지 잘 알기 때문에 아무 때나 밥을 먹겠다거나 놀겠다고 충동적으로 행동하기보다는 정해진 시간을 기다리면서 자신의 욕구를 충족하는 순간을 조금은 늦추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이 욕구 만족 지연의 과정에서 아이들은 자신의 욕구를 스스로 조절하는 법을 배우게 되고 정해진 일과를 잘 지키면 자신의 욕구가 결국 충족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즉, 욕구 만족 지연 연습과 더불어 욕구가 충족되는 성취의 경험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게다가 루틴은 말 그대로 루틴이기 때문에 이런 연습이 매일, 매주 자연스럽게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가족 루틴은 가족과 함께하는 일과이기 때문에 아이가 성인 혹은 형제 자매들과의 상호작용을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가족 루틴을 반복하는 속에서 자신의 루틴을 도와주는 성인이나 형제 자매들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기회, 즉 신뢰를 쌓는 기회가 생기고, 반대로 자신이 루틴을 도와주어야 하는 나이 어린 형제 자매가 있는 경우 리더십과 책임감을 기를 기회도 주어집니다. 실제로 여러 외국 연구들을 보면 루틴이 잘 형성된 가족에서 자란 유아들의 경우 그렇지 않은 유아들보다 더 높은 인지 능력과 행동 조절력을 갖춘 것으로 나타났고, 그 결과 학령기와 청소년기에 상대적으로 학교 적응을 더 잘하고 문제 행동은 덜 보이며 건강한 또래 관계를 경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때문에 미국에서는 하버드 대학교의 Center for Development를 중심으로 Ready for Routines라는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미국인들에게 가족 루틴의 중요성을 설명하고 루틴을 세울 수 있도록 돕는 캠페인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가족 루틴은 가족의 일상뿐 아니라 미국을 이끌 미래 세대의 인지 능력과 목표 수행 능력에 큰 영향을 미칠 중요한 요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이렇게 중요한 가족 루틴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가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 가족은 루틴이 잘 확립되어 있나 궁금하신가요? 가족 루틴 체크리스트 영상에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